안녕하십니까, 김중호입니다. 김중호부동산 T.V 제삼백칠십육 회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방송 주제는 서울시가 직접 개발한 목동지구가 최우수 사례다, 이런 제목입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부동산 신정보를 전달해 드립니다. 나남뉴스의 정지윤 기자가 시월 십육일 보도를 했습니다. 한강벨트 아파트 이억 내릴 테니 팔아주세요. 반면 규제가 제외된 화성 동탄, 구리시, 남양주 등 지역은 풍선 효과가 기대되는 그런 분위기가 확산되는 분위기였습니다. 다음 에스비에스 뉴스의 김덕현 기자가 시월 십육일 보도를 했습니다. 오세훈 시장이 정부 대책을 비판했습니다. 재개발, 재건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요소가 여러 군데 들어있다고 비판을 했습니다. 다음 탑 데일리 신문의 변정인 기자가 시월 십사일 보도를 했습니다. 신세계그룹, 신세계 프라퍼티사가 화성 테마파크 착공을 앞두고 유상증자 이천팔백십삼억 원 규모, 화성 테마파크 이천이십구 년 준공 목표라고 발표했습니다. 다음 조선일보의 정혜용 기자가 시월 십오일 보도를 했습니다. 시월 이십일부터 정부 허가 받아야 집을 팔 수 있다. 서울시 경기 열두 개 지역 아파트 단지 내 연립 다세대 대상. 다음 서울시의 유일한 아이티 전문 일자리 칠만 개가 마곡지구에 들어갔습니다. 서울 시내 공장 인허가가 나질 않지요.
전체 면적 마곡지구의 삼십삼만 평 중에서 업무지구만 이십삼만 평 규모입니다. 판교 테크노밸리가 이십만 평 규모지요. 강서구에 일 인 가구가 제일 많습니다. 일 인 가구가 오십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거지가 많이 필요합니다. 아이티, 비티, 나노, 젊은 층 인구가 많기 때문에 집을 계속 지어야 합니다. 젊은 층들은 단독주택에서 살지를 않습니다. 성형을 할 사람들이 강남으로 안 가고 화곡동의 의료특구로 오게 만들려고 하는 것입니다. 화곡역에서 발산역 사이에 학원 빌딩과 병원 빌딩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서울시 송파구 인구가 육십오만 명, 일 위고 이 위가 강서구 인구 오십육만 명 수준입니다. 청년이 제일 많은 지역이 강서구입니다. 성형수술 일 위가 대한민국이죠. 지하철 교통이 우수합니다. 강서구가 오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 그리고 이 호선 연장선이 들어갑니다. 마곡지구에 무려 천 개 기업이 입주해 있습니다. 일자리 숫자가 칠만 개입니다. 삼, 사십 대가 오십 퍼센트 해당합니다. 마곡지구에 칠만 명 일자리면 곱하기 삼 인 가구 했을 때 이십일만 명이 거주할 집이 필요한 것입니다. 현 정권의 주택 정책이 나왔죠. 정부 여당 지지도가 떨어지고 인기도도 낮아지고 부정적인 영향으로 인해서 지방선거에 악영향이 가게 될 것입니다. 토지거래허가 구역의 토지는 해당이 없습니다. 아파트가 대상입니다.
토지는 정비구역으로 지정될 시에 묶이게 되는 것입니다. 이 호선 연장선인 대장 홍대선이 십일월 달에 착공을 합니다. 신월역, 화곡역, 강서구청역 등 이십 킬로미터가 신설이 됩니다. 오 호선 화곡역이 앞으로 더블 역세권이 됩니다. 중간에 강서구청역이 새로 생깁니다. 이 호선이 연장이 되는 것입니다. 우장산 아이파크 아파트가 오억에 분양이 되어서 십오억에서 십육억의 시세가 형성되어서 프리미엄이 십억이 붙어 있습니다. 땅이 기본입니다. 휘경동 사업지가 건물 신축이 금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사업이 가장 빠른 지역입니다. 화곡동 사업지도 휘경동 사업지 못지않게 좋습니다. 우리 사업지를 경매로 잡았습니다. 가격도 착한 가격입니다. 제곱미터당 삼백오십만 원으로 저렴합니다. 서울대 입구역 사업지가 준주거지로서 평당 육천만 원 수준이고 상업지로 바뀜으로써 평당 일억이 넘게 됩니다. 준주거지가 상업지로 바뀝니다. 결론적으로 대한민국은 땅만한 게 없습니다. 수도권에 이천육백만 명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수도권에는 천만 명이 무주택자입니다. 서울시도 사십육 퍼센트가 무주택자인 것입니다. 서울시의 이 호선 라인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화곡동에도 이 호선이 들어갑니다. 목동학군 바로 옆이고 이대 서울병원 옆에 있습니다. 대치동과 목동은 팔학군 지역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강남 땅값이 평, 평균 평당 팔천만 원 수준이고 대치동 땅값은 평균 평당 구천삼백만 원 수준입니다.
화곡동은 목동학군입니다. 병원도 이대병원이 들어가 있으면서 의료특구로서 아주 좋은 지역입니다. 화곡동이 뜨게 된 것은 병원과 교통과 학군이 좋고 대치동과 비슷하기 때문입니다. 이 호선 연장으로 앞으로 크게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오늘의 방송 주제인 서울시가 직접 개발한 목동지구가 최우수 사례이다에 대해서 말씀드립니다. 첫째, 가장 중요한 것은 용적률입니다. 일 번 핵가족화로 삼 인 가구가 많습니다. 오십구 제곱미터, 즉 열여덟 평 비중이 높습니다. 아파트 입주권을 받았을 때 일 순위 신청을 백이십 제곱미터 삼십육 평형을 신청하고 이 순위는 백십이 제곱미터 삼십사 평형, 삼 순위로 팔십사 제곱미터 이십오 점 오 평형의 순서로 신청하는 게 좋습니다. 큰 것을 선택하고 전세를 주고 작은 데 살면 될 것입니다. 오십구 제곱미터와 팔십사 제곱미터는 경쟁이 굉장히 치열합니다. 이 번 분담금을 걱정하지 말기 바랍니다. 육, 칠 년을 기다려야 합니다. 계약금 십 퍼센트만 걸면 됩니다. 조합원은 무이자 내지 저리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삼 번 입주 때 그러면 못 내면 어떻게 할 것이냐. 일단 잡아놓고 보기, 보시기 바랍니다. 양도 양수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사 번 노인들이 고층에 못 산다고 걱정을 합니다. 하지만 높을수록 비쌉니다. 오 번 큰 평수에 못 산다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큰 평수가 훨씬 더 수익이 높습니다. 전세를 주고 전세로 살든지 아니면 작은 평형을 사서 들어가면 됩니다. 조합 정관상 권리가액 순서로 할 것인가 여부 눈치 게임인 것입니다. 육 번 조합원은 십 층 이하를 주지를 않습니다. 일반인들에게 십 층 이하를 주게 됩니다. 칠 번 펜트하우스 무조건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최하 십억을 벌 수 있습니다.
세를 주면 되는 것입니다. 팔 번 십구 층과 이십 층, 예를 들면 이십 층 프리미엄이 훨씬 더 높습니다. 이십오 층에서 삼십사 층 로얄층 프리미엄이 최고 붙게 됩니다. 구 번 마곡지구가 완성되면서 팔십사 제곱미터가 십오억에서 십육억대 프리미엄이 십억이 더 붙었습니다. 아이파크 조합 결성이 급속도로 진행되었고 완, 완공도 빨라졌습니다. 속도가 매우 빨라진 것입니다. 십 번 조합은 입주권은 양도 양수가 가능합니다. 층수에 따라서 일억에서 삼억 차이가 나게 됩니다. 양도 양수 계약은 반드시 조합에 가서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번 이사비 이주비 관리처분 관리처분 인가 후에 나가게 됩니다. 사억을 받게 될 경우 조합에서 이억을 더 줄 수가 있게 됩니다. 하루하루가 이자가 부담이 굉장히 큽니다. 조합에서는 빨리 이주시키기 위해서입니다. 이때도 오 년 더 남아있는 시점이 됩니다. 십이 번 매수 타임은 권리산정 기준일 이전이 되고 매도 타임은 삼, 사 배 더 받을 수도, 받을 수도 있습니다. 평수가 부족한 사람에게 매도가 가능해집니다. 십삼 번 신고가가 십오억에서 십오억 오천으로 늘어났을 때 부동산 업계는 전쟁이 터졌습니다. 재당첨 금지 기간이 십 년이 됩니다. 조정 대상 지구는 칠 년간 재당첨 금지가 됩니다. 페널티가 굉장히 큽니다. 실거주 의무기간이 전부 해당됩니다. 이 년간 계속 이 조치는 계속 지속이 불가할 것입니다. 한시적 조치라고 보면 됩니다. 십사 번 삼 종 주거지에서 준주거지로 또 상업지로 영종도로 공항이 이전되고 난 후에 고도 제한이 완화되었습니다. 마곡동도 이십오 층에서 삼십 층 들어갈 수가 있게 되었습니다. 화곡동 힐스테이트가 십오 층으로 되었고 아이파크도 십오 층에서 십팔 층으로 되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 지구 지정되고 이천십칠 년에 조합이 설립되고 이천십구 년에 관리 처분이 되고 이천이십이 년도에 입주가 되어서 육 년 만에 입주가 완료됐습니다. 힐스테이트가 이천육백삼 가구가 들어갔고 오 개 분양되어서 피가 무려 십억이 더 붙었습니다. 세 배 올라갔습니다. 우리 사업지 근처입니다. 수익률이, 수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이파크는 오백육십칠 세대가 들어갔습니다. 십오 번 가장 중요한 것은 용적률입니다. 정치권과 서울시에서 지원하겠다, 빨리 하겠다고 하고 있죠. 수익성이 문제인 것입니다. 수익, 용적률이 가장 큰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 서울시 공영개발 사업 중에 목동지구 개발이 최우수 사례가 되겠습니다. 일 번 육이오 전쟁으로 폐허가 된 서울의 복구는 구획정리 사업으로 그 실마리가 잡혔습니다. 휴전 후 삼십 년 동안 서울은 엄청난 인구 집중이 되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칠십구 년까지 서울시 간부들은 토 일요일이 없었습니다. 서울시는 땅의 공급과 택지 조성이 최대 사업이었고 구획정리 사업으로 대체를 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는 공영개발을 했습니다. 강남 개포지구가 이백사십이만 제곱미터 칠십삼만 평이 엘에이치공사에서 개발을 했고, 고덕지구도 구십오만 평을 토개공이 개발했고, 노원 상계지구는 백십이만 평을 주택공사가 개발을 했습니다. 중계지구는 사십팔만 평을 토개공이 개발했고, 양천 목동지구는 백삼십만 평을 서울시가 직접 개발했습니다. 위에 공영개발 사례 중에서 서울시가 시행한 목동지구 개발이 가장 뛰어난 사업이었습니다. 이상으로 김중호 부동산 티비 제삼백칠십육 회 방송을 마칩니다. 김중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